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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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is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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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on we now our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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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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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ee the blazing Yule before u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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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trike the harp and join the choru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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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ollow me in merry measure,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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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ile I tell of Yuletide treasure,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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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ast away the old year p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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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ail the new year, lads and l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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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we joyous all together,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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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edless of the wind and weather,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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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이 정도 빠른 속도로 빠질 때는 낚싯대 운용 자체가 어렵고, 나중에 멈췄다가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면은 가장자리 대에서 또 <laughs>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지금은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물 흐름 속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해놨던 찌부를 꼽고 밤낚시 제조로 들어갈 예정인데, 그동안에 물이 지금 제 오른쪽에 저기가 수심 1m 전후한 자리라고 갓낚시 형식으로 오후에 찌를 세웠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laughs> 지금은 다 드러나서 암반지대가 되어 있네요. 와, 물 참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이 상태에서 안정이 됐다가 다시 차오르면은 다시 또 여기에 찌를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해로 했던 낚싯대를 앞으로 보내서 요 턱 앞에 찌가 서도록 하고 밤낚시를 하고, 물이 또 차오르면은 그때 가서 가해 쪽으로 찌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 숭어 나왔던 자리입니다. 여기가 숭어가 두 마리 나왔었는데 지금은 땅입니다. <laughs> 재밌다. 자, 지금 이 돌밭으로 돼 있는 이 숭어 낚은 대를 이제 방향을 바꿔서 저 앞에 돌 앞에 턱진 곳으로 이제 돌릴 겁니다. <laughs> 자, 오케이. 과연 흐름을 타느냐 안 타느냐.
자, 이렇게 옆으로 놓고 대는 요리 갖다 놓고. 알았다. 이리 오시게. 그대는 무엇이신가 보자. <laughs> 의사 역시 아직까지는 찝을 밝히고 밤에 만나는 손님인데 역시 붕어는 아니고 요거는 누치입니다. 누치. <laughs> 누치가 입질을 하네요. 일단 지금 엄청나게 물이 빠지고 지금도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물이 중간에 흐를 때 양쪽 가에서 역류를 타는데, 바로 그 역류를 타는 그 중간 지점에 찌를 세워서 흐름을 방지하고 가해로 붙여놨는데 거기에서 입질하고 누치 만났습니다. 자, 가시게. 슈. <laughs> 자, 이것도 입질입니다. 이것도. 자, 그대는 무엇인가? 우차. 오, 이게 바위에 걸린 것 같은데, 입질하고 바위에 걸린 것 같은데, 아하, 나오질 못합니다. 지금 이게 바닥이 이렇게 석축이 쭉 깔려 있습니다. 저 턱 밑에도. 그래서 석축과 석축 사이에 여기에 들어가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걸려 가지고 빠져나가기가 어려운 형상이 되네요. 지금 고기가 걸려 있으니까 스스로 빠져나오게 한번 놔둬 보죠. <laughs> 일단은 저녁 먹고 생명체를 만났으니까 그대로 두고. 자, 지금 보면은 찌 높이가 낚싯대마다 각각 다르고, 또 찌가 높이 있다가 잠시 후에는 또 살짝 수면으로 잠겨들었다가 마치 입질처럼 그런 현상들이 보이는데, 이것은 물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흐름 속에서 입질을 읽기 위해서 찌를 세울 때 일단 찌톱이 드러나도록 찌를 세웠고, 그 상태에서 물 흐름에는 일정하지 않고 그 흐름의 덩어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물 덩어리가 이렇게 흘러갈 때는 조금 흐름이 강해지면서 찌를 눕히고, 또 그게 지나가고 나면은 찌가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돌아오면서 찌가 높아지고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속에서 입질을 만약 하게 되면은 그 입질 모습은 찌가 자연스럽게 물 흐름을 타고 잠겼다가 다시 나왔다 하는 거와는 전혀 다르게 입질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즉 말해서 일정하게 똑같은 속도로 끌고 간다든가 아니면 똑같은 속도로 올라온다든가 그런 입질 형상이 나타납니다. 그때 챔질하면 되죠. 2번 입질, 입질. 자, 이리 오시게. 우셔. 어이구, 꽤 무겁네 이거. 내가 내려가야 되겠네. 자, <laughs> 드디어 붕어 얼굴을 봅니다. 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우, 물이 빠져서 언덕이 높으니까 내가 마중을 나가지. 이리 오시게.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좋아요. 자, 어우, 빠졌다. <laughs> 자, 참 신통합니다. 이쪽에 제일 짧은데 이게 2사대거든요. 이게 물이 약간 차오른 상태에서 가에 2사대를 해놨는데 여기에서 입질이 들어와서 붕어 한 28cm급 붕어를 한 마리 낚았습니다. 그런데 챔질해 가지고 지금 물이 워낙 빠져 있어서 저 밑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채 올라오는데 바로 요 바위 사이에서 붕어가 빠졌어요. 내려가서 그거를 또 들고 올라오는데 우리 스텝이 카메라는 놓고 스마트폰으로 희한하게 사진부터 찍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사진 찍고 나서 카메라 들러 갔는데 그때 붕어가 손에서 미끄러져서 물속으로 또 튀어나갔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제 방생을 할 건데 카메라에 담지 못하고 낚아내는 것만 원거리에서 카메라가 잡고 가까이에서는 못 잡고 스마트폰으로 <laughs> 사진만 찍고 돌려보냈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라면은 물이 조금 더 차고 새벽 시간 되면은 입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끝보기 낚시 입질을 기대했는데 끝보기 낚시 시도하면서부터 물이 역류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끝보기 낚시에서 입질이 들어온 게 아니라 양쪽 가에 간낚시에 짧은 데부터 지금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씨알 좋은 붕어 만나서 손맛 보고 얼굴 보고 인증샷 남기고 그랬습니다. 야, 이 약조권에서 <laughs> 그래도 자정 넘어가면서 붕어 얼굴을 봐서 뭐 힐링은 된다. 이만하면 이 약조권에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조락은 하고 있는 거네. <laughs> 야, 시간 맞춰서 비가 쏟아지네. 지금 새벽 5시 정각을 방금 넘기면서 바로 또 굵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쏟아지기 2분 전에 4시 48분에 저쪽 학원 쪽에서 그 조합 총무라고 하면서 정확히 1시간 후에 문을 개방해서 배수를 할 테니 조업 중인 어선들은 대피를 해 주십시오 하고 방송이 있었습니다. 지금 어제 빠졌던 물이 원래 처음 와서 우리가 그 낚시 채비를 했던 그때하고 똑같이 완전히 차오른 상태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1시간 후면은 개문을 하게 되면 다시 또 물이 썰물처럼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입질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종종 오는 입질은 다 동작의 입질입니다. <laughs> 아, 물 참 불어나기는 금방금방 불어나네. 자, 1번이 입질을 하는데 저도 시원찮은데. <laughs> 잠시 후에 방류할 예정이오니 조업 중인 선박들은 안전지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관문을 한꺼번에 열어서 이 금강, 이 물이 폭포처럼 쏟아져 나간다는 얘기지. <laughs> 그러고 나서 얼마 후에는 우리 앞에 물이 또 쫙 빠져나가겠지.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끝보기 채비해 놓은 긴대 두 대를 물이 안정이 됐을 때에도 그대로 지금 놓고 있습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틀림없이 아침 간조 시간에 맞춰서 방류를 할 것이 예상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방류한다고 지금 방송하네요. <laughs> 자, 1번 입질, 1번 입질, 1번 입질, 1번. 자, 걸었다. <laughs> 낚시를 즐겨보자. 조락무극. 차차차. 어이구, 또 놓치구나. 동작에보다는 또 누치가 오니까 나름 손맛이 있습니다. 아, 오코코코, 이리 오셔. <laughs> 옳지. 그래, 잘 빠져나갔다. <laughs> 빠져나가기를 잘했어요. 저게 딱지 자리를 지금 점령해 가지고 있는데 장애물이 저게 언제 비켜줄까? 아니면 물이 빠지는 속도가 아주 순간순간입니다. 지금 요 돌이 물에 잠겼었는데 순식간에 드러났고, 이 속도라면은 네, 받침 좌대 다리가 드러나는 것도 또 멀지 않으면 드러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견디질 못하네. 오우, 덩어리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옳지, 쭉 당겼습니다. 뭐가 걸렸는데. 자, 이러시게. 샤샤샤. 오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옳지. <laughs> 아, 지금 급격히 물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데는 지금 사용할 수가 없고 끝보기대 두 대를 사용하는데 거기에서 누치가 입질하고 또 나오네요. 자, 오, 알았어, 알았어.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하하하. 우샤. 아이고, 어우, 야, 성질도 급하다. 야, 부유물 큰 덩어리들이 끊임없이 떠내려온다. 이렇게 되면은 끝보기 낚시도 불가능하고 <laughs> 물은 계속해서 저 밑에까지 흘러 빠질 텐데 어렵네. 참 여러 가지 이 악조건을 극복하는 그 대처를 해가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이상 낚시를 진행하는 것이 어렵겠네요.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잡고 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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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쩌. 오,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야, 제법 힘쓴다 이거. 야, 부유물 때문에 끝보기도 포기하고, 역류하는 그 중간, 오, 붕어 중간 흐름 지역에 찌 세워놓고 뭔가 미련이 남아서 다 걷고 놔뒀더니, 야, 거기에서 붕어가 얼굴을 보여주네. 오우, 야, 오, <laughs> 이뻐요, 이뻐요. 자, 이리 오시게. 오우, 야, 붕어 좋다. <laughs> 오우, 오우, 자, 자, 이 악조건 속에서 붕어 두 마리째 얼굴을 봅니다. <laughs> 어제 자정 무렵에서 한 마리 보고 오늘 또 아침에 걷습니다 하고 마무리 다 <laughs> 하고 나서, 야, 이거는 떡밥을 먹었네요. 떡밥을. 이게 지금 지렁이 낀 바늘은 지렁이 끝이 남아 있고요. 이게 옥수수 떡밥을 먹은 겁니다. <laughs> 야, 붕어가 키에 비해서 체고가 꼭 사각형 빨래판 붕어처럼 크겠다, 너는. <laughs> 자, 가시게 만나서 반가웠었네. 잘 살아. 슝. 어이구, 점잖게 가질 않고. <laughs> 자, 어제 오후에 도착해서 처음에 대편성할 때는 야, 좋다 편성해 놓고 불과 1시간도 되지 않아서 배수가 이루어지면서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최악의 조건 속에서 여러 가지 변형된 채비를 해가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정 무렵에 붕어 얼굴 봤고 또 마감하면서 고맙게도 붕어 얼굴 보고 이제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과 조락무극 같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